안녕. 세계 역사상 가장 짧은 시간 동안 벌어진 전쟁을 혹시 아는 사람 있니? 이건 진짜 인류 역사상 가장 짧은 전쟁이라고. 영국과 잔지바르 사이에서 겨우 38분 동안 일어났어. 9시 2분 전쟁 시작해서 9시 40분 전쟁 끝. 분쟁이 아니고 진짜 전쟁으로 칭하고 있는 이유는 선전포고가 이루어지고 군대가 투입되었으며 심지어 사상자가 있었고 항복으로 마무리가 됐거든. 이게 얼마나 신기해. 이 전쟁은 1896년에 일어났는데 잔지바르가 아프리카의 중요한 요충지라서 포르투갈과 오만에 귀속되었다가 사이드 왕조 때 잔지바르 술탄국으로 독립하게 되지. 잔지바르는 노예무역 중개지였어. 특정 왕가들은 이걸로 큰 이익을 챙기고 있었는데 영국은 노예무역 반대와 반독일 정책을 취했지. 그래서 1890년 헬골란트 잔지바르 교환협정을 통해 잔지바르의 권리를 인정받아 영국 보호령이 됐어. 문제는 1893년 새로운 술탄이 노예무역에 반대하는 영국군의 반감을 품게 되었다는 거지. 그래서 1896년 8월 25일에 선전포고를 선언해버린 거야. 이럴 줄은 영국군이 몰랐지. 영국은 칼리드에게 다 내려놓고 궁궐을 떠날 것을 종용하는 최후 통첩을 보냈지만 칼리드는 거부했어. 그래서 영국군은 왕궁을 포위해. 이때는 9시 정각이었고 잔지바르 앞바다에서 대기하고 있었지. 잔지바르에 있는 왕궁의 포격이 시작되고 잔지바르의 자랑스러운 전함도 바로 침몰했어. 잔지바르 육군도 500여 명이나 전사했는데 영국군이 대단했단 얘기야. 그래서 38분 동안 영국군이 포격을 한 끝에 잔지바르는 항복했어. 38분이면 너무 짧아서 영국 측에서는 전쟁 배상금으로 포탄값만 청구했대. 그래서 잔지바르는 그 후로 67년 동안 영국의 지배를 받았어. 진짜 강력했던 전쟁 기록이라서 그 이후로는 잔지바르에서 영국에 반항하는 일이 절대 없었대. 이 전쟁은 기네스북에 공식 등재되었어. 38분이면 나 점심 먹는 시간인데 암튼 신기하네.